네, 십 강 편지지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새 이미지 생성 클릭하고 프리셋 부분에서 저희가 직접 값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넓이 부분을 사백오십으로 해주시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최대화 버튼을 눌러서 화면 중앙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도구 상자에서 그리기 도구를 클릭한 후에 위에 도구 옵션을 보시면 이렇게 둥근 사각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하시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쭉 갔을 때 경계 크기 부분을 영으로 변경합니다. 경계 크기는 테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테두리 없음으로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채우기 모양 옆에 있는 이 검정색 색상 부분을 클릭해서 웹 그리고 옅은 보라색 확인 눌러서 드래그해서 이렇게 도형을 나타냅니다. 위에 필터 메뉴에 소용돌이를 누릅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렀을 때 이렇게 소용돌이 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필터에 소용돌이를 클릭하고 이번에는 수평에 클릭해서 어, 세로 부분도 이렇게 소용돌이가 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누르겠습니다. 도구 옵션에서 선도구를 클릭하고 크기의 값을 삼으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도구 상자에 있는 색상 부분에 클릭하셔서 이 부분의 색깔 흰색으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하고 드래그하여서 선을 만들도록 합니다. 두 개까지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 레이어 일이라는 부분을 새 레이어에 드래그해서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왼쪽에서 이동 도구 선택하고 아래로 드래그하면 이렇게 선이 나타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하나 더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레이어 일 복사를 이렇게 새 레이어에 드래그해서 아래까지 이렇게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선을 하나로 합치기 위해서 오른쪽 레이어 복사 부분에 마우스를 가져다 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아래 레이어와 병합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아래 레이어와 병합해서 선은 하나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 레이어의 이름은 더블 클릭해서 선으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편지지를 꾸며볼 텐데요. 아까 눌렀던 최대화 버튼은 다시 클릭해서 좀 작게 만들고 파일에 이미지 열기, 집을 선택하고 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집 부분만 복사를 해서 이곳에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올가미 도구에서 옵션 부분에서 다각형 올가미 도구를 선택하고 이 부분을 클릭 클릭해서 집 부분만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택이 됐으면 편집에 복사, 그리고 이 이름 없음 부분을 클릭하고 편집에 붙여넣기. 네, 바로 자유변형 들어가겠습니다. 편집에 자유변형, 그리고 크기를 조절점을 통해서 줄여준 다음에 자유변형은 반드시 엔터. 네, 이동 도구를 클릭하고 아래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레이어 부분도 더블 클릭해서 집으로 변경을 해놔서 구분이 편하도록 하고요. 네, 오른쪽 레이어 부분에서 배경을 선택하고 마술봉 도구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 바깥 부분을 클릭한 후에 브러쉬 도구를 클릭합니다. 위에서 브러쉬 나와 있는 부분을 클릭해서 꽃 모양으로 선택하고 아래 지름 부분을 드래그해서 한 이십 정도로 변경합니다. 바깥 부분을 한번 클릭해주고 도구상자 아래 색상 부분을 클릭해서 노란색 계열로 선택한 후 확인을 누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서 새 레이어 누른 후에 클릭을 해서 주변을 꾸밀 수가 있습니다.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저장, 품질은 백으로 하고 확인, 로컬 디스크 D에 결과 파일, 파일 이름이 이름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요. 드래그해서 편지지로 고치겠습니다. 저장하고 다시 한번 저장하겠습니다. 파일에 저장, 그리고 형식 부분을 클릭해서 피엑스디 선택하고 확인 누르겠습니다. 그래서 저장 다시 한번 누르시면 피엑스디 파일과 제이피지로 이 편지지를 저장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